안녕하세요. 이번 스쿼드는 천억 대한민국 스쿼드 의뢰입니다. 손흥민은 꼭 안 써도 되고 제트디를 좋아하신다 하셨습니다. 양발의 손흥민, 박주영, 지동원, 차범근, 이동준, 고정운 등등 선수들이 많지만 중거리 감아차기가 쓸만한 선수는 손흥민, 박주영, 지동원 정도예요. 손흥민은 엘에이치와 피엘 시즌과 칠카 중 어떤 시즌을 넣을까 고민을 했어요. 가격 변동성이 엘에이치가 적을 듯하고 피엘 시즌은 라부가 떨어질 수도 있어서 주공 손흥민을 넣었어요. 박주영이나 지동원은 많이 당해보셔서 아실 것 같고요. 알에이엠의 이영재 선수를 배치했는데 양발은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스탯이 밸런스 잡혀 있어서 이 선수를 골랐습니다. 예감과 커브와 슈팅 능력과 침착성 모두 쓸만해서 중거리 감아차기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. 적당히 속도도 나오고 체감적인 부분인 드리블 스탯도 잘 빠져서 좋게 쓰실 수 있을 겁니다. 가격도 현재 칠십억 정도로 합리적입니다. 유상철과 홍명보는 케이엘 시즌 고강이 더 효율적이라 생각해서 케이엘 시즌으로 배치했습니다. 풀백은 송종국과 이영표를 써서 모두 양발입니다. 요즘 패스 삑이 많이 나는 메타에서 양발 많은 스쿼드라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겁니다. 물론 현재 값도 합리적이라 생각합니다. 센터백에는 김진혁 선수를 넣었는데 김민재와 비교했을 때도 괜찮은 스탯을 갖고 있고 가격도 나름 저렴하도 생각이 드네요. 공격 스탯도 좋아서 코너킥 상황에서 득점도 자주 연출될 것 같아요. 그 외에 차두리나 이범영은 말 안 해도 될 것 같네요. 스쿼드 재밌게 사용하시길 바라고 나중에 사용해보시고 후기 남겨주시면 감사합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